부족해 보이는데, 아, 대회라서 이거 모릅니다.
그렇죠.
자, 보죠. 근데 너무 강력하긴 해요, 지금. 피에스지나 티얼팀이. 자, 볼게요. 자, 음악은 신, 신나네요. <laughs> 자, 볼게요.
아, 자, 경기는
앵딩워커? 엔딩워커 아닙니다, 여러분. 엔, 앵딩워커.
앵딩워커입니다.
<laughs> 자, 어.
<laughs>
자, 옆에 Ebihara가 있기 때문에 실제로 엔딩워커가 있을 것 같긴 한데, 아니에요. 앵딩워커예요, 여러분. 아, 역가드 들어가고요.
자, 콤보. 자, 라이징까지 깔끔하게 넣어주는 Ebihara. 어? 약간 위험했어요.
그래도 세게 안 맞았고.
자, 구석에서. 네, 구석에서. 구석에서. 아하, 잡기를 백, 뒷가락으로 피해버리는 Ebihara 선수. 아, 거의. 이거 게이지 차기만 버티면 되거든요.
힘들어 보이긴 하는데, 혹시 몰라요.
네, 네. 급, 급할 거 없어요.
번아웃이기 때문에.
네, 급할 거 없어요, Ebihara 선수. 어허!
아,
러시 캐치 잘해주는 Ebihara 선수.
그냥 발차기로 저리가.
다음 라운드. 네.
음? 심히 한번 땡겨본 거죠, Ebihara. 게이지 푸면서.
그렇죠.
들어갔죠?
자, 아하.
아, 좀 아쉬웠지만, 콤보 미스.
네.
정말. 좋아요. 콤보 좋습니다. 아, 실수?
아, 아, 콤보 미스.
하지만 오히려 좋아?
아, 괜찮아요. 네, 좋아요. 자, 안점.
퍼펙트 parry.
안점 패링 해주는.
아, 이건 질러가지고 위험해졌어요.
아하, 막았어요.
삼 레벨 쓸 거거든요.
이거 풀 콤보 들어가는데요? 네, 죽지는 않겠지만, 어, 경제.
안 쓰네요. 죽을 때 쓰겠다. 어, 원래 이러, 이러면은 기회가 왔어요.
그렇죠. 어, 어,
좋습니다. 엔딩워커.
톡, 톡.
갑자기 엔딩워커가 되나요? <laughs> 오, 엔딩워커 빙의했는데요?
톡.
어, 이거 괜찮나요?
자, 이 레벨 막을 테봐.
아, 오케이.
막아봐.
마무리.
<laughs>
좋죠. 좋은 선택이에요. 안전한 선택.
아, 그럼, 네. 자, 이제 삼 레, 네.
지금 엠알은 솔직히 믿을 만한 엠알은 아니에요. 왜냐면은 시즌 초기 때문에. 어?
자, 일단 구석으로 몰아붙이는 Ebihara 선수.
잘 질렀고요.
야, 잘 빠져나왔고요.
엔딩워커. 자, 페이크였죠, 방금?
네, 임팩트를 한번 써봐라 이건데 걸리지 않았고.
아, 근데 안 통해요. 아, 노려내요, 지금 Ebihara.
네, 아예 에비아라인데 알아요.
자, 심이 계속 당겨주고 있는데 잡기 안 풀거든요? 저 살짝 쫄았습니다, 방금 멈출 때.
<laughs> 자, 이거 마무리하죠?
삼 레벨 들어가면 마무리 되겠죠.
네, 삼 레벨로 에비아라의 승리입니다.
하지만 잘 싸웠어, 앵딩워커. Ebihara 상대로.
그렇죠.
나쁘지 않은 모습 좋았습니다.
네, 밀리지 않는 모습 좋았어요.
자, 이렇게 혼자 신청해도 됩니다, 우리 대회는. 그러니까 많이 신청해주세요. 저희가 어떻게든 팀을 맞춰드릴 테니까 초보든 고수든 상관없이 많이 신청했으면 좋겠어요.
네. 그렇죠. 네.
일본 같은 경우는 막 삼백 팀 신청하거든요. 우린 그 정도는 아니어도 많이 신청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렇죠. 네. 저희는 네, 항상 쿠자봇이 대기하고 있기 때문에 괜찮습니다.
그죠? 자, 후자
임팩트?
입니다. 자, 편파 방송은 안 할게요.
자.
<laughs>
<laughs> 대가제로 간본 어?
어? 어, 좋았어요, 잡기?
네.
방손! 중, 중발?
자, 어허.
와, 과감하게 이거 너무 세게 맞았어요.
네.
패리 눌러가지고.
네, 서로 커잡 한번 교환하고, 어, 스택 두 개 채우는 Hibiki.
잡기 좋은데요?
잡기요. 자, 어허.
어, 심리 좋아요.
네. 커잡, 어, 말해주더래.
뭐예요? 패턴!
야, 일단 일 라운드에서 지금 메달 세 개 챙겼어요.
나 이 대회 운영자야? 보여주나요?
야하. 자, 이제 스파이어로 심리 들어올 텐데요.
어떤 선택하나요?
자, 콤보.
커져 무서울 텐데 계속 막나요?
자,
아, 심리.
자.
아, 이거 Hibiki 선수는 저거 안 놓치거든요, 공대공.
아하, 콤보까지.
그냥 무서워서 뒤로 뛰는 거 다 보고 있어요.
예.
점프 뛰면 안 되고 백대시로 하는 게 제일 좋습니다, 사실은.
네. 야, 점프 한번 잘못 뛰어다가 콤보를 저렇게 맞네요. 그래도 메달, 메달 세 개예요. 나쁘지 않아요.
그죠?
아우, 길쭉길쭉한 강발. 아, 대공 칼 같아요, 진짜. 지금?
아, 대공 그냥 무조건 나옵니다.
아하, 이 레벨 가, 오!
잘 질렀어요.
잘 질렀어요, 진짜.
지를 때, 어?
자, 오?
심리?
과감해요.
와, 원잽 다음에 커잡.
사 레벨? 아니, 예, 사 메달.
후자! 좋습니다.
아하.
아, 괜찮아요. 아직 괜찮아요.
네.
중단?
중단 막아주고, 하지만 컷업 들어갔어요.
아, 근데 이렇게 심리가 어떻게, 아, 이렇게 커잡을 잘 넣을 수 있을까요? 아, 이런 마무리죠.
야, 이거 슬래밍 끝나거든요.
와, 근데 잘 싸웠어요, koozaa. Hibiki 상대로. 와, 잘 싸웠는데.
아, 네.
근데 히비키는 히비키네요.
아, 정말 위험한 순간이 있었는데, 무난하게 지나갔네요.
이, 지금도 느끼는 게 이 커잡을 언제 써야 될지 알고 있어, 있어.
예. 정말 이제 해설하면서도 제가, 아, 여- 이때는 커잡인데 한데 커잡을 안 써요. <laughs> 이래서 내가 그 모양인가?
<laughs> 어, 그죠. 그거 알면 지금 여기 없죠, 지금. <laughs> 여기 있을까요? 디디씨가. 자, 어떻게 순서를 바꿨나요? 어, 안 바꿨네요.
지금, 네, 순서 안 맞고 그대로 간 것 같아요.
레디? 자, Hibiki 이 피는 지금 준비가 됐고요.
네.
일 피 쪽에 한번 대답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오케이.
어, 오케이.
시작할게요.
자, 근데 진짜로 잘 싸웠거든요. 우리 들깨맨 팀이.
아니, 상당히, 예, 대, 대등한 모습 보여줬어요.
그래서 또 몰라요. 저 기대 한번 해보겠습니다. 일 대 일까지 가서 좀 보는 재미가 있었으면 좋겠어요.
그렇죠. 네, 네,
더.
네. 잠깐 몇 초간 착각했어요. 진짜 엔딩 워터인 줄 알고.
진짜 한 삼 초.
<laughs> 삼 초. 자, 시작했습니다. 아니, 움직임은 좋아요. 자, 견제하고 있는, 아하, 네, 밑중선 캔슬로 콤보 들어가는 엔딩 워커.
아, 좋아요. 하단 들어갔고. 근데 이렇게 대회 신청하면 좋은 게 또 대회에서 에이, 에비하라랑 히비키랑 붙을 수 있는 기회가 시-, 많지는 않잖아요, 솔직히. 그쵸?
그렇죠.
음, 이런 기회가 있으니까 많이 신청해주세요.
예, 예. 이렇게 운 좋으면은 같이 붙을 수 있고 유튜브에 박제도 됩니다.
아이, 그쵸. 좋은 의미죠?
<laughs>
네. <laughs> 아, 들게 좋아요.
자, 임팩트 써라 하고 지금 계속 노려주고 있는데 안 당하죠.
점프? 아, 난 심리가 무서워요, 엔딩워커 지금. 근데 상대방은 오히려 아무 생각 없기도 한 것 같기도 하고.
어? 와, 한 번은 걸려. 그렇죠.
손이 풀렸는데요?
콤보가, 네.
엔딩워커? 혹시 엔딩워커 들어왔나요, 몸에?
야하,
지금?
어허, 야, 예술적인 시비를 보여주고 있는 엔딩워커.
와! 지금 살짝 엔딩워커예요.
자, 슉슉, 슉슉 마무리. 자, 견제하고. 자, 지금, 아, 그, 그렇죠.
와, 엔딩워커. 제가 알기로는 오늘 사 층 아이디가 많은데 유일하게 올라온 팀이에요, 지금.
<laughs>
엔딩워커. 코리안 레샤, 코리안 보고 다 떨어졌거든요, 지금.
<laughs> 자, 급해진 건 Ebihara. 네, 콤보 잘 넣어줬고, 구석에서.
점프.
구석 심리 무섭거든요. 잡기 두 번.
세 번.
아하.
네 번 안 하고요.
야, 이거 이러면 끝났죠?
일 레벨 쓰나요?
아하.
일 레벨 쓰겠죠?
딱 일 레벨 쓰겠네요.
네.
딱 퍼펙트 케이오.
좋습니다. 역시 에비하라다, 내가.
아, 이거 정말 고생해서 일 라운드 이겨놨더니 퍼펙트를 해?
<laughs> 바로 질러버리고.
<laughs> 이거 기가, 아, 이거 괜찮아요. 지금 기 많아요. 기 세 개가, 아하.
어? 오히려 이러면은 이 구석에서 위기만 잘 견딘다면 엔딩워커 기회 올 수 있어요.
이 레벨. 그렇죠. 자, 아하.
아, 하단 노려봤는데 이거 놓치지 않았어요.
이 연속 퍼펙트 케이오.
너무 많이 썼어, 하단에.
이 라운드 퍼펙트 케이오로 Ebihara 다음 라운드 진출합니다.
아, 아니, 그런 거 두 번 얘기하지 마세요.
아, 네.
<laughs> 네. 선수 보호차에 그런 건 한 번만 얘기하시면 됩니다.
아, 예, 알겠습니다. <laughs>
네.
자, 일단은 이러면은 누구야? 우리 쿠자 선수의 어깨가 무거워졌죠?
그렇죠.
갑시다.
충분히 승산 있거든요. 쿠자 선수.
아까 좋은 모습 보였어, 진짜로.
그럼요. 한 끗 차이였어요.
어, 하단?
어, 기습대가제.
또 통했어요.
아하!
헉, 대쉬?
연속 만해도래주.
저거는 대쉬 한 다음에 perfect parry 노려보려고 한 거거든요. 네, 안 나왔어요.
그렇죠.
아, 하지만 압박, 압박 세요.
야, 약, 예, 느낌 공기로.
세요, 압박 세요. 저게, 어, 들어갔네요?
자, 이제, 아하!
아, 끝낼 수 있었는데.
일 레벨. 어, 일 레벨 안 하고 콤보 이어가는 대가제 마무리.
와, 중대가제로.
어, 침착해요, 쿠자 선수.
릴리가 스택, 바람 스택 하나 있어도 심리 한 번인 것 같은데 두 번 이상 들어가는 거예요, 사실. 그래서 스택 하나만 있어도 무섭습니다.
그렇죠.
특히 히비키가 들고 있는, 어?
야하! 약, 약간 짧았어요. 저게 마네도레주를 어디로 쓰면 좀 더 길어지는데, 약으로 써도 약간 짧았던 모양이네요.
아, 대국 나와줘야 돼요. 보자.
아하.
어, 좋았어요.
사 배달. 자, 콤보 들어가고요.
이러면, 아, 선택.
대가제.
좋습니다. 마무리하고 싶을 거예요, 후자.
그렇죠.
하지만 이럴 때 더 신중, 아하, 이러면 끝나죠.
야하.
기회가 왔을 때 더 신중해야 되는데, 아, 조금 아깝습니다.
네. 그렇죠. 네.
아, 역시 과감해.
아하, 멕시칸 타이푼. 러시오 멕시칸 타이푼으로 성공 가져갑니다.
히비키 선수가 마지막 라운드 때 오히려 더 과감하게 하거든요. 상대방이 얼어있을 것 같으니까 그런 거 많이 생각을 좀 해야 됩니다.
그렇죠. 확실히 커잡 선수끼리 대결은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요.
서로 심리이기 때문에.
예. 조금 조금씩.
자, 어! 들어갔죠?
어허. 자, 이거.
오 메달?
네. 쓰진 않고 오메달로. 아, 이제 마네도레주 한 방에 거의 필살기급이거든요.
아, 밀어내죠? 잠깐만요. 어떻게 되나요? 오, 오, 이 레벨?
아하, 이 레벨.
좋아요. 후자.
자, 멕, 네, 멕시칸 타이푼을 이 레벨로 쳐내는.
오, 들어갔어요. 리셋? 안 하고요.
자, 이거 일 레벨.
일 레벨.
근데 데미지가.
아, 저, 그 다음 심리가 있어서. 아, 잘 막았어요.
네.
근데 그 다음 심리를 히비키가.
자, 이거 걸리면 끝이에요. 조심.
끝났죠?
요!
와, 쿠자 이걸.
야, 점프로 잘 피하는, 예.
내가 쿠자다. 자, 이러면은 애결 가네요. 우리 쿠자 선수가 해결해줄 수 있을까요?
대결이네요.
오늘 디코 관리하느라 힘들었는데 여기서 보상받나?
<laughs> 가나요?
아까 우리 앙호 다음에 하단 했으면 어땠을까 생각을 했었는데 어쨌든 마무리가 좋게.
네. 어쨌든, 네, 결과만 좋으면 됩니다. <laughs> 자, 에비, 아니, 사실 Ebihara 잡으면 슈퍼스타 아닙니까, 진짜?
자, Ebihara까지 잡으면 오늘 할 거 다 했어. 그냥 기분 좋게 자도 돼. <laughs>
<laughs>
그죠. 여유있어 해준다? 난리 나요, 난리 나.
야하.
자, 아, 움직임이, 네.
그리고 이미,
어허?
어, 좋습니다.
네. 아, 러시는 안 들어갔지만은, 어, 괜찮아요.
심리, 아, 중단 들어가면서 자리 바뀌었어요.
일단 시작부터 그랑프에테 맞췄으면은, 이건 이긴 거야. <laughs> 오호.
와우.
대가제, 어, 밀어붙이고 있는 koozaa 선수. 자, 이게, 아, 네.
자, 근데 움직임이 살아있고, koozaa 지금 침착해요.
눌리자, 어?
어, 근데 이걸 어떻게 보고 러쉬 쓰고 때리나요, Ebihara.
상대를 Ebihara입니다.
막은 것 같거든요? 아하, 이런 마무리되죠.
야하, 이러면 강발 두 번, 이제 다시 못 보는 강발 세 번.
근데 레, 메달이 하나인 게 조금 아, 아쉽네요.
아하.
자, 어쨌든 근데 힘을 내야 됩니다.
아, 그렇죠.
지금 지면 끝이에요.
자, 어깨가 무거운 koozaa 선수.
자, 우리 이것만 이겨주면 엔딩워커 몸속에 엔딩워커 들어갈 수 있어요.
괜찮아요.
해줘야 됩니다.
그렇죠.
아, 이거! 아, 이거는 그래도 조금 괜찮아요, 아직?
아하, 그랑, 네, 그랑푸에테가 그렇게 쉽게 성공할 수 있는 게 아니거든요.
아, 근데 Ebihara 선수가 기회 안 주는 움직임 대응만 하고 있고, 그죠?
아하. 네. 아, 답, 아, 많이 답답할 거예요, koozaa 선수.
아, 이럴 줄 알았죠.
야하.
중손 마무리가 됩니다. 먼저 내밀어 버렸어요. 그죠?
네, 삼 레벨로 마무리하는 Ebihara 선수.
자, 이렇게 되면은 역시 강력합니다.
네.
티, 미스터 티에스 이즈나 티열팀 굉장합니다.
아,
우승 후보죠, 역시.
그렇죠. 네, 중계.